자, 오늘 배가 좀 고픕니다. 좀 많이 고픈 것 같아. 야, 이게 곰팡이가 하루 되는데 그 쓰려고 그래. 그 한 개 살짝 생겼어. 씻어가지고 하루 놓은 거거든요. 어제 씻은 거거든. 밥 하나. 하나 갖고 부족하겠지? 내가 하나 갖고 될 리는 없고. 밥 두 개. 두 개면 되겠지? 적당히 먹어야죠. 너무 먹-, 많이 먹으면 살찌니까. 저번 볶음김치 만들어 놓은 거 이거. 근데 아마 간이 김치가, 음, 김치가 좀 적어. 이게 반은 얼려놓고 내가 반은 냉장실에 그냥 넣어놨어. 이게 곰팡이 쓸까봐. 흰 곰팡이. 먹어도 되는 곰팡이에요. 근데 근데 예상대로 곰팡이가 쓸었어요. 조금만 들을까? 아. 여기 소금 넣으시는 분도 있고 뭐 간장 넣으시는 분도 있고 막 간을 이렇게 여러 가지로 하는데, 아, 고기나 햄 넣을 걸 그랬다. 햄 갖고 올까? 귀찮은데? 햄? 아니야, 오늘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이제 하겠습니다. 저번에 여기 그게 살짝 들어갔어요. 참치. 고기 맛이 살짝 느껴질 겁니다. 거의 다 볶아줬습니다. 싱거워요. 조금만. 간이 세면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국물 있는 음식들은 물을 넣으면 되는데 간이 세면 돌이킬 수가 없어. 다시 건너올 수 없는 강을 건-, 건-, 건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근데 뭐 많이 안 들어가도 맛있어.
간이 좀 약한데 아직? 뭔가 여기에다가 뭔가 김을 싸 먹으면 딱 맛있게 먹을 만한 그런 느낌이에요. 계란을 해줘야지. 계란 빠지면 안 되지. 하나가 계란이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일단 깨보고 버려야 될지 몰라. 하나는 괜찮아. 계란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게. 이건 먹으면 안 돼. 버려야 돼. 스팸. 명절에 들어온 겁니다. 혼자 사는데도 먹으라고 주더라고. 어, 기름 엄청 많아. 날이 더우니까 기름이 엄청나게 나와. 얘 상남자 스타일입니다. 계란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햄을 먹어야겠어. 아, 스팸. 몰라, 다 구워.
하나가 많어. 한 번에 먹기에는. 반 개가 딱 좋긴 한데 일단 다 굽겠습니다. 일단 구워. 기름을 살짝 두르고 기름을 살짝 둘러줘야죠. 아, 야, 그, 그, 아, 그 누구였었더라? 약속 안 지킨다고 뭐라 하시는 분 있어. 못 지켜서 죄송합니다. 올드는 안 하시네? 올드는 뭔 말인지 모르겠어요. 부탁드려봅니다. 올드는 안 하시네. 올드가 뭔 말인지 내가 모르겠어요. 이동호님. 박세라님 또 오셨어. 감사합니다. 또 와주셔가지고. 자, 항상 감사드립니다. 자주 놀러오세요. 응? 김칭님 감자탕 사주세요. 감자탕 먹방 부탁한다고 하는데. 감자탕 저도 좋아하라 합니다. 맛있게 먹고요. 항상 맛있게 잘 드시는 찬성씨 신피피님. 짜장면 먹방, 예. 현아님이 이거 얘기했는데 그때가 아마 그 중국집에서 배달시켜 먹는 타이밍이 어떤 느낌이냐면 그런 느낌이야. 집에서 음식은 하기 싫고 전날 술은 먹고 숙취는 있고 배는 고프고 그러니까 맛있게 먹을 수가 없는 타임, 맛있게 먹을 수밖에 없는 타이밍이었어 그게. 그래가지고 그때 먹방이 더 맛있게 보였을 거야, 제가 먹는 게. 아니, 내가 봐도 맛있게 먹더라고 그날은 평상시보다 더. 근데 오늘도 좀 배가 고파요. 조금 고파. 노릇노릇하게 이제 뒤적거리지 말까? 좀 더 익으라고? 야, 댓글이 많이 달렸습니다. 한 명이 그 매너도 없고 뭐 뭐라 하는데 뭐 모르겠어요. 매너가 없으면 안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댓글을 달아주면은 댓글을 안 달아주는데 댓글을 달면은 그 뭐랄까? 이게 글이 몇 개는 없어지더라고. 남아있는 게 있고 없어지는 게 있고 왜 그런지 모르겠어 나도. 이게. 그래서 읽으려고 이제 안 다는 것도 있으니까 오해하지 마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응? 나 머리 잘릴 때 됐나? 좀 길어요? 지금 어때?
긴 게 좀 나아요, 저는? 짧은 게 나? 아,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어. 기가 막히게 익었어. 하, 역시 스팸. 스팸 라이트인가? 안 짜. 어이씨, 너무 세게 쳤어. 너무 세게 쳤어. 어우, 놀래라. 내가, 내가 놀랬어. 내가 쳐놓고. 계란 후라이 하고 이제 요거 먹게, 요게 밥 먹겠습니다. 그 오동호님 그거 맞죠? 홍어. 홍어를 어떤 느낌이냐면은, 아, 이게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되지? 이건 핑계밖에 안 되긴 하지만, 예, 일단 핑계입니다. 핑계라도 들어주세요. 핑계긴 한데 이게 자주 먹던 음식이 아니고 그 뭔가 누가 사주면 먹는데, 어 이게 뭐 근처에 뭐 홍어 파는 집이 있는 것도 아는 게 또 아니고 근처에 홍어집이 없어요. 한참 좀 나가야 돼요. 가까운데 홍어집 내가 본 적이 없어, 기억이. 근데 마트에서 그 팩 쬐끄만 거 팔긴 팔더라고. 겨울 되면 날 추워지면은. 지금은 홍어 아마 안 팔 거야. 내가 그거 빼고는 홍어를 구할 때가 마땅치가 않어. 예, 뭐 마땅치가 않더라고. 홍어 구할 때가요. 이게 비주얼 어떻습니까? 스팸, 계란. 하여튼간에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뭐 여러 가지로 이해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이동훈님 보내주세요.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저번처럼 짜장면은 술을 먹은 다음 날에 기똥차게 먹겠습니다. 어제 먹던 된장국 계속 먹고 있네. 아, 괜찮습니다. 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나 짜장면을 좋아하긴 하나 봐요.
그리고 내 짜장면 단골집이 문을 열었다 안 열었다 좀 나이가 많은, 그렇게 많지 않고 우리 아버, 아버지 나이 정도 되긴 한데 요즘에 우리 아버지 정도 나이 되면 그렇게 많은 건 아니니까 문을 열었다 안 열었다 한 두 달 쉬고 한 달 문 열고 한 두 달 쉬고 한 달 문 열고 옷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진짜로. 여러분이 안 믿을 거야. 근데 근데 진짜입니다. 믿어야 됩니다. 내 머리카락 나온다 봐. 난 개인적으로 햄보단 고기 들어간 김치볶음밥이 더 좋은 것 같아. 햄은 입에서 녹아서 없어져. 밥하고 먹었을 때 간이 딱 좋아. 제일 맛있어.
김 하나 더. 김 하나씩 올려서 먹을 때 제일 맛있어요 지금. 어제부터 날씨가 좀 쌀쌀하긴 하던데 밥 먹니까 덥네. 요새 밖에 나가보면 긴팔을 많이 입더라고 확실히 사람들. 이렇게 또 일 년이 가는 거예요. 덥다 덥다 끝났으니까 이제 조금만 춥다 춥다 하면 이제 또 이제 겨울가 있고. 어, 오늘 내가 밥을 좀 많이 잡았나 보다. 배가 고파서 밥을 두 그릇 좀 더 잡았어요. 근데 배불러.
김이 밥 싸 먹는 거랑 참치에 같이 싸 먹는 김이랑 맛이 다른 거 알죠? 참치에 싸 먹는 김은 간이 약해요. 김맛, 김맛이 강해. 김맛이. 다른 거 별로 안 들어가가지고 감칠맛도 세진 않고 이게 이 김이 딱 그런 느낌이에요. 배가 불러다 하면서 이거 다 먹는 내가 많이 먹는구나. 아, 된장국도 다 먹었습니다. 김도 한 장 남았어 지금. 햄 조금 남은 거 한 숟가락. 마지막 한 숟가락.
배가 부릅니다. 너무 맛있게 먹는다. 땀도 흘리고. 내가 반곱슬이라서 땀 흘리면 머리가 뿡이 뽕뽕 올라요. 아, 누구는 부럽다 하는데 막 난 모르겠어. 원래 이 머리 갖고 살아가지고. 아우, 잘 먹었다는 소리 신호입니다. 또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